안녕하세요, 독타준입니다. 오늘은 온다 리프팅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까지 리프팅의 크게 두 가지 원리는 고주파와 초음파였습니다. 그래서 뭐 고주파는 써마지 이런 게 있을 거고, 초음파는 뭐 울세라, 더블로, 슈링크 뭐 등등등이 있을 거죠. 그래서 주로 뭐 진피층을 오그라트리든 뭐 근막을 오그라트리든 해서 어쨌든 원하는 타겟층을 오그라트려서 리프팅을 유도하는 게 고주파와 초음파 리프팅의 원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온다 리프팅이 뭐가 오는 건지 <laughs> 그래서 한번 찾아보니까 이거는 극초단파를 이용한 리프팅이라고 하더라고요. 극초단파, 굉장히 뭔가 생소한데 거기에 이렇게 가로쳐져 있는 걸 보니까 microwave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. Microwave는 전자레인지잖아요. 그래서 전자레인지의 원리 하니까 극초단파가 맞더라고요. 그래서 microwave 전자레인지에 뭐 땡땡 얼은 냉동밥이든 뭐 꽝꽝 얼은 고기 덩어리든 넣으면 뭐 그대로 표피 손상 하나도 없이 막 흐물흐물 다 녹잖아요. 말랑말랑해지잖아요. 근데 그렇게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열에너지? 뭐 열에너지겠죠? 네. 표피 자극 없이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이 극초단파 리프팅을 만든 게 바로 온다 리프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극초단파는 물리치료계에서 먼저 쓰이고 있었어요. 그래서 뭐 한의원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빨간 불 씌워지는 그 적외선 램프 있죠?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극초단파는 조금 더 안쪽까지 깊숙이 열이 침투하기 때문에 뭐 이런 뭐 관절염이라든가 근육통이라든가 삔데 이런 데 약간 순환을 돕고 재생을 유도해서 조금 더 치료 효과를 높이는 그런 데서 미리 이미 쓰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리프팅에도 도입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만들어진 기계 같아요. 참 한국 사람들 똑똑하고 대단합니다. 네, 그래서 요거는 물론 뜨거운 느낌이 강할 거고요. 근데 그렇게 아프지는 않아서 마취연고를 따로 안 바르는 병원이 더 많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계속 rubbing을 해주면서 하는 방식이고, 이 rubbing이 잘 되게끔 오일을 살짝 바른다고 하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계속 움직이면 뜨거움이 점점 점점 쌓이기 때문에 표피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닿는 handpiece 여기에는 쿨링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다고 해요.
그리고 요건 handpiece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. 3mm 깊이로 도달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7mm 깊이로 도달할 수 있는 거. 그래서 3mm에는 주로 콜라겐층이 있을 것이고 7mm 정도는 굉장히 깊기 때문에 지방층을 타겟으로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건 얼굴뿐만 아니라 뭐 body 쪽도 가능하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주로 이것도 뭐 볼패임이 걱정이 없다고 하는데, 저는 이게 주로 얼굴살이 좀 많고 많은 살이 늘어지고 특히나 이중턱도 많이 신경 쓰여 하는 분, 턱 라인을 조금 슬림하게 하면서 저도 받으면 좋을 것 같네요. <laughs> 네, 턱 라인을 슬림하게 정리하고 싶으면서 끌어올리면서 이 이중턱도 날리고 싶으신 분한테 아주 효과적일 것 같아요. 아프지도 않고 가격도 아직 다른 리프팅에 비해 저렴한 편이고, 그리고 통증, 뭐 인모드처럼 멍이 심하게 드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한 3, 4주 간격으로 3번에서 5번 정도 받으면 효과가 서서히 2주 정도 후부터 서서히 더 나타난다고 하니까요. 오, 제가 한국에 간다면 요거 한번 받아보고 싶네요. 저번에 인모드도 상당히 가성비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멍이 들어서 어디 놀러 다니기가 좀 성그럽고 했는데, 이거는 멍도 안 들고 한다니까 저도 한번 도전해 볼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온다 리프팅, 극초단파 microwave를 이용한 리프팅이고, 콜라겐층 아니면 지방층을 조금 오그라들여서 리프팅과 약간 지방 녹이는 효과도 살짝 볼 수 있는 리프팅이고요. 통증, 뭐 뜨거운 통증 말고 마취 연고를 발라야 되는 느낌 정도는 아니고, 그렇다. 네. 그래서 나도 한번 저 같은 피부 이렇게 이중턱 있고 조금 슬림하게 하면서 조금씩 올리고 싶다. 제 피부에 아주 적당할 것 같습니다. 네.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요. 꼭 상담 여러 군데 받아보시고 내 피부에 맞는 시술 하세요. 그러면 모두들 생얼맨이 되는 그날까지. No worries. Bye bye.